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토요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 장수하게 하시는 하나님, 한번 제목을 따라합시다. 장수하게 하시는 하나님.
장수하게 하시는 하나님.
사람은 누구나 오래 살기를 바랍니다. 자기도 오래 살기를 바라고 자녀들이 오래 살기를 바라고, 특별히 부모가 살아 계시는데 자녀가 먼저 세상을 떠나는 그런 슬픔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아버지 어머니가 오래 살기를 기도하고 바랍니다. 물론 가끔 죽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남편이 너무 재산이 많으면 아내는 혹시 내 남자가 안 죽나? 안 죽으면 약을 먹여 죽게 한답니다. 그래서 남자가 너무 돈이 많아도 장수하는 데 문제가 있다고 <laughs> 그러네요.
부모가 너무 돈이 많아도 자녀들은 은근히 부모가 죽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어머니 돌아가시면 내가 돈을 막 쓰지. 그래서 임금을 누가 죽이냐? 자녀들이 많이 죽입니다. 자기가 왕이 되려고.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아들들이 반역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살기를 바라던 사람도 있지만 은근히 죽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세상에 살 때 장수하는 게 축복이고 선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오래 살기를 장수하기를 바라고 기도하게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몇 년 살면 될까요? 몇 년 살면? 어머님 살아 계실 적에 구십삼, 사 세 될 적에 어디 가면 제가 우리 어머니 살아 계시는데 구십 세 넘겼다 이렇게 기쁨이고 자랑이에요. 어머니가 오래 사시는 게 자식의 자랑이에요. 그런데 백 년, 우리 어머니가 백이십 년 사신다고 했는데 백 년을 못 채우시고 가셨어요. 음? 여러분이 앉아 계신 그 작은 방석 우리 어머니 소천 기념으로 제가 만들었잖아요. <laughs> 그러는데 사람은 영원히 살지 못하게 돼 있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지만 자연의 일부예요. 그래서 신비롭게 생명이 만들어지고 어머니 뱃속에 십 개월을 지났는데 거의 호흡도 안 하고 어떻게 물속에서 십 개월을 살아요? 신비롭지요? 물고기가 어떻게 바닷속에 사냐 걱정하는데 사람도 물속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어떤 진화론자들은 사람들이 원래 바닷속에 살다가 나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제, 어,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 신비로운 생명을 갖고 생각할 적에 누구나 오래 살기를 바라면 잘 안 돼요. 그래서 백 년도 살고 백이십 년 살기를 바라지만 잘 안 돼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죽음을 전제하고 태어났어요. 태어났는데 죽는다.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백 년도 살고 오래 모세는 백이십 년을 살았거든요. 시편 구십일 편은 모세를 통해서 하신 말씀인데 모세가 백 세가 훨씬 넘어서 노년에 기록한 말씀 같아요. 그래서 백이십 년 가까이 살면서 경험적인 요소도 작용을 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고 또 모세의 기도가 더하게 돼가지고 시편 구십일 편이 만들어졌는데요. 그의 결론이 뭐냐? 하나님이 장수하게 하시면 오래 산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장수하게 하면 죽을 사람도 살고 오래 살지 못할 사람도 살아요.
그게 중요하거든요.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 최소한 한 백 년은 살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김형석 교수님이 쓴 여러 가지 에세이 글들이 젊은 사람들에게 양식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 말씀 들어보면 어려서 아파가지고 스무 살을 넘길 수가 없, 없을 상황이에요. 그래서 스무 살만 넘길 수 있도록 기도를 했대요. 근데 지금 백수가 넘었어요. 이게 어떻게 하냐? 물론 그분의 성격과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지만 그분은 아침에 일어나면 꼭 그 등산한답니다. 집 뒷동산에. 그래서 몇 시간, 두 시간 산에 갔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어쨌든 관리도 잘하지만 하나님이 장수하게 하심으로 그분이 장수한 게 사실이에요. 모세가 하신 말씀 바로 그겁니다. 우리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내가 하나님이에요. 누구를? 모세를 믿는 자를 그런 말이에요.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좀 체질적으로 약하고 또 약골이고 그 다음에 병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장수하게 하시면 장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를 장수하게 하냐? 시편 구십일 편의 일 절 말씀이 해답인데요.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 사는 자가 장수하게 되어 있어요. 누구 그늘 아래 들어가냐? 정치를 하는 사람들 줄을 섭니다. 다음에 누가 대권을 잡겠냐? 그 그늘 아래 들어가서 한 세월을 살려고 그래요. 근데 가장 좋은 그늘은 하나님의 그늘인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으면 비도 막아주고 바람도 막아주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재난을 다 막아주고 원자탄도 막아주고 수소탄도 막아주고 모든 재앙을 다 막아줘요. 우리 교회는 참 여름이 좋아요. 밖에 찌는 듯이 덥고 그래도 들으면 시원해요. 미국은 습기가 없고 그늘이 되니까. 근데 집이 사람들을 보호하는 그늘이 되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그늘이 돼요. 그래서 그 그늘은 은밀한, 은밀한 곳이에요. 그래서 은밀한 곳에 지존자의 지극히 존귀한 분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읽고 찬송하는 그 생활은 은밀한 하나님의 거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하는 것도 은밀한 하나님의 거처예요. 그러니까 신비로운 하나님의, 하나님의 거처를, 하나님의 그늘을 주소지로 삼고 살아가면 보호를 받고 건진받고 죽지 않고 살고 장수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거처 안에 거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 순종해 살아가는 것도 거처 안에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장수하면 어떤 계명이 생각이 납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께서 너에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러니까 효도하면 생명이 길어요. 영적으로 하나님을 잘 효도하면 생명이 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품 안에 거처 안에 거할 적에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지켜주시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거든요. 하나님 거처 안에 거하는 자, 전능자 그늘 아래 산다고 하는 말은 내가 하나님을 피난처라고 말하고 요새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거기가 하나님의 보호처가 됩니다. 우리가 주여 주여 하잖아요. 주여 주여. 세상 사람들은 아이고 내 팔자야, 아이고 내 팔자야 그러잖아요. 우리는 주여 주여 하는데 크고 작은 일을 감당할 때 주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거처로 삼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고 보호를 합니다. 언제부터인가 제가 무슨 일을 하거나 모임을 갖거나 중요한 일을 마무리할 때 제가 함께 기도합시다 하고 꼭 주기도문을 합니다. 박수인 권사님이 이제 한국 갔다 오셨나 봐요. 그래서 조금 격리를 해서 이제 이번 주일은 못 하시게 되는데 전화로 기도해주고 마지막에 내가 주기도문 같이 합시다. 주기도문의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도를 하는 걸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식과 가정과 생명과 모든 비즈니스와 삶의 핵심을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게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람 줄 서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가끔 약한 사람들, 힘 있는 사람 보면 막 그 사람 앞에서 애교를 떨고 그러는데 보기 흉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해야 되죠. 자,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믿는 자를 장수하게 하시냐? 첫째는 전염병에서 건져줘요. 지금도 전염병이 많은데 제가 어릴 적에도 전염병이 많았어요. 천연두, 고무되는 병 말이에요. 여러 가지 전염병이 많았어요.
뉴욕에는 페스트라 그래가지고 그 페스트 균으로 말미암아 뉴욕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전염병이 무서워요. 근데 중동지방은 날씨가 덥고 세탁, 몸 씻기 어렵게 전염병이 더 많아서 문둥병도 많거든요. 근데 전염병이 그리적인 심각한 문제인데 우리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전염병이 막 퍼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전염병으로 두렵고 괴로워해요. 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칠 절. 천명이 내 왼쪽에서 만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전염병의 재앙에서 건져줘요. 제가 자꾸 이렇게 말하면 마귀가 틈탈지 모르겠는데 기도하면 하나님 막아주신다고 믿어요. 신승훈 목사 이야기하는데 지난 일 년 동안 장례식을 평소보다 이 점 오 배나 많이 했대요. 물론 우리보다 교인들이 많이 많고 그러니 그럴 수 있겠지만 돌아가시겠지만 지난 한 해 동안 두 배 반 장례식을 했대요. 우리 교회는 뭐 수천 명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사람들이 있는데 지나간 전염병 기간에 한 번도 안 다쳤어요. 이재원 집사님의 전염병 안에 이제 그 운동하다가 넘어져 어려움 당했는데 이거 마지막 어떠나 걱정했는데 이렇게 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전염병에서도 건져주는데 막아줘요. 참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래서 이 은혜를 마귀가 방해해서 어 이제 해방돌로 그러지. 우리가 기도하고 겸손의 믿음으로 나가면 끝까지 마귀가 방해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전염병에서 건져줘요. 재앙을 막아줘요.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화가 너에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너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재앙이 우리 집에 가까이 와요. 근데 우리 집 가까이 재앙이 오는데 하나님께서 막아주는데 천사들을 보내서 막아주고 건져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하는 게 제일이에요. 사람 줄 서고, 그런 사람 누구한테 힘 있는 사람에게 뭐 누가 대권 잡냐 돈 있냐 그러면 오래 못 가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들이나 교회 경영하는 분들 교회를 섬길 적에 대개 헌금 많이 돈 있는 사람 앞에 가서 인사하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하나님이 나도 기뻐 안 하고, 그래서 어렵고 가난한 사람에 가서 인사하고 격려해야 하나님이 축복해줘요. 그러니까 여하튼 인간의 줄로 그리고 하나님 보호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한다 생각하고 묵묵히 진실되게 살아가면 하나님 보호를 하세요. 그리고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이 보호해 줘요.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우리가 환난이 많아요. 장로님 한 주 평안히 잘 지나셨지요? 저도 한 주 평안히 보람되게 잘 지났는데 너무 힘들어 아직 주보 자료도 못 넘겨줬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심신의 그 행사 오래 하다 보니까, 근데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줘요. 그리고 우리 생명의 위기를 당할 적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생명 위기에서 건져줘요. 결론입니다. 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늘 아래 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내 피난처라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할 적에 전염병에서 건져주고 재앙을 막아줌으로 장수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솜씨고 실력이에요. 임영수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은 저희 선배이신데 영락교회 잠깐 목회하시던 분이, 그 어머니가 카나다에 계신 모양인데 이제 몇 년을 사시냐, 백수를 사셨대요. 근데 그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어머니가 백수가 된 동안에 자녀들이 힘들었는데 어머니 돌아가시니까 큰 짐을 벗었다 그러네요. <laughs> 그래서 아이고 참, 부모님 오래 사시는 것도 좋은데 너무 짐이 되면 안 되는구나, 그런 걸 생각해서 하나님이 여호와 저와 여러분을 오래 살게 하셔도 자식의 짐이 안 되는 장수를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백 년 따라합시다. 주여, 한 백 년 살게 도와주십시오. 백이십 년 더 살면 더 좋지만 한 백 년, <laughs> 한 백 년. 예, 이게 오늘 말씀 주신 말씀이에요. 내가 그를 장수케 함으로 만족하게 하리니, 생명의 만족의 축복을 누리는 장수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소나기 지금 훌쩍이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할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리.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기도문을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